순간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아, 찌는 듯한 폭염이 계속되네요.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이 년도 옥화계곡 용소에서 물놀이 안전요원으로 근무했던 추억이 떠오릅니다. 이렇게 뜨거울 때는 물가가 최고입니다. 계곡이 최고죠. 그 산수 자연이 빼어난 데서 근무하니까 얼마나 좋겠어요. 그런데 거기는 그 그늘이 없어서 좀 <laughs> 근무 환경이 딴 때보다는 열악합니다. 그래도 좋습니다. 저는 그 업무를 즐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없이 즐겼습니다. 책도 한 아홉 권 정도 읽었고요. 뭐 근무에 뭐 지장을 초래하게 한 건 아니고 어차피 세 명이 근무하기 때문에 그 근무 시간을 쪼개서 그렇게 이제 책도 많이 봤고, 그 다음에 이제 물놀이를 하는 방법도 전수해 줬어요. 대개 나이 드신 분들은 앉아서 이렇게 담소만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러지 말고 물가에 왔으면 물놀이를 해야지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구명조끼 입고 다니면 물놀이는 이렇게 하는 거다 하면 붕붕붕붕 떠다니는 거 그렇게 또 해보라고 하기도 했어요. 그리고 또 체력을 단련해야 된다. 또 비상시에 대비해야 된다 하면서 구명조끼, 구명환 그건 무지하게 무겁습니다. 그 오십 번 던지기 했더니 어떤 분이 참 좋아 보였는지 술 한잔 먹고 와서 해보겠다고 그래가지고 한, 자기 또 기업에서 안전요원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라고 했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. <laughs> 던지다가 물살로 다 빨려 들어가가지고요. <laughs> 참 음, 그런 적도 있고, 또 이제 그 물길 따라 걷기라는 근무를 개발해가지고 물길 따라 한 이백 미터 되는데 제가 이제 담당 구역이 아래로 걸어 내려가고, 걸어 내려갈 때는 이제 끼우땅 끼우땅 하면 물 지품에 돌 지품에 그냥 내려갑니다. <laughs> 그 이제 물 보이는 것만 이게 반듯한 게 아니니까 물속은 이렇게 이제 돌을 어떻게 밟느냐에 따라 찌끄땅 찌끄땅 넘어지기도 하면서 살살 내려가고. 그런데 그거는 괜찮은데 시원하고 넘어지면 시원하고 좋고, 그런데 올라오는 건 진짜 어렵습니다. 역류에서 올라오는 건 물살 때문에 그건 제법 운동이 돼요. 그렇게 올라오다가 저기 과도를 발견한 거예요. 누가 그냥 그 물놀이 안전객들이 과일을 깎아 먹다가 떨어뜨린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물길을 가로질러서 밤에, 밤에 이 낚시를 놓은 거예요. 그걸 걷지 않고 그냥 깜빡 잊고 그냥 한 거예요. 그런 거를 제거했어요. 그래서 물길 따라 이렇게 하는 것이 주-, 중요하다. 안전관리에. 그렇게 이제 <laughs> 얘기를 하-, 하면서 즐겼어요. 그 다음에 또 수심이 어디가 깊은지 들어가 봐야 된다. 그래야 안전요원이 그 안전한 게 대처할 수 있지. 에? 시민들한테 위험에 빠졌을 때. 그러고서 직접 들어가 보고 아주 위험해서 금지구역 이렇게 한다는 당연히 안 들어가죠. 그게 아니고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물놀이 지역에. 그렇게도 하고 또 메가폰을 들고 또 다양한 안내방송을 합니다. 아, 그럼 즐겁습니다. 안 해보던 걸 하니까. 그 다음에는 또 저기 이제 제가 숲에서 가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어린애서부터 어른까지 다양한 계층이 오기 때문에 그 옥화 구경서부터 그 유래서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그 거기에 독특한 지역에 독특한 숲해설을 곁들입니다. 그러면 그냥 많은 박수도 받고요. 어느 분은 그게 너무 좋았는지 유튜브를 찍어서 찍어서 보내준다고 찍으면 안 되겠느냐 그래서 아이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서 정말로 유튜브를 찍었는데요. 옥화 구곡의 하루인가 그렇습니다. 지금도 유튜브 치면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거기서 또 좋은 일도 좀 했어요. 큰 반려견, 아니 유기견이 그냥 돌아다니는데 그냥 내비두면 유기견한테도 안 좋고 또 그 다음에 음, 거기 이제 물놀이 하러 온 시민들 안전도 해칠 수도 있고 해서 포획해가지고 동물 보호센터로 넘기기도 했고 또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어려운 사람이 또 좀 호소를 해서 관계기관에 잘 저기 연계를 해서 삼백만 원을 받도록 해줬고 또 거기에 이제 그 지하수가 고장 나가지고 화장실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지하수가 얇게 파서 그랬는데 그것을 그 관계기관과 또 뭐 정관계를 같이 협조체계를 구축해서 백이십 미터까지 지하수를 파가지고 화장실이 물 때문에 가동이 안 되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서 거기 오신 많은 물놀이객들이 불편 없이 사용하도록 이런 조치도 취했습니다.
그리고 거기에 쓰레기 더미가 뭐 몇 년간 방치돼 있었다고 그래요. 그것도 이제 환경, 환경과장인가 시청 거기에 그 협, 협조체를 구축해서 잘 말씀을 드려서 그걸 바로 제거하도록, 치우도록 그렇게 조치도 했습니다. 그렇게 근무하면은 근무가 신이 안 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은 그런 계곡에서 물놀이 안전요원 근무하는 건 한번 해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